이십 대 후반에 만나 골드미스로 같이 삼십 대를 외로이 보낸 그녀의 집에 오늘 방문합니다. 어떤 모습일까요? 기대가 큽니다. 여기는 청라 엑슬루타워. 가격이 여기도 많이 올랐죠? 가자마자 정갈한 그녀의 밥상. 살림이 딱 체질이라는 그녀의 말에 저는 웃고 맙니다. 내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처음부터 아트적인 그림이 딱 이 부부가 아니라 저희 부부한테 어울리는 모습이에요. 너무 이쁘게 해놨죠? 글을 좋아하고 여행을 좋아하는 그녀의 모습에 집에도 흠뻑 담겨 있네요. 저와 이십, 삼십 대를 같이 보낸 외로운 그녀의 이름은 꽃사슴. <laughs> 집안의 화초가 그득한 모습이 너무 부러웠어요. 저는 화초를 사면 죽이고 마는데 이 집은 화초가 너무 잘 자라요. 그녀의 비법은 바로 통풍이라고 합니다. 청라 앞 광경이 다 한눈에 들어오네요. 나 혼자서 잘 놀지. 근데 나 유튜브도 한다 요새. 아, 진짜? <laughs> 안방도 푸릇푸릇하네요. 깔끔한 그녀의 아기자기한 인테리어가 사랑이 샘솟는 집입니다. 인테리어를 난 너무 아, 신경을 안 쓰니까, 아니 어디든 앉아서 정, 그 전경을 좀 바라보게 해놨네. 그죠 언니? 어, 나 이거 정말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. 언니 여기는 그냥 방이 아니라 무슨 공방 같아. 나야말로 공방을 차려야 되는데. 부러우면 지는 건데 이미 졌어요. 너무 이쁘죠? 아, 광경도 좋고 작은 생명체들. 저는 키울 엄두를 못 내는데, 아, 이 조그만 녀석들 너무 귀엽네요.
완전 조그만 피령이래.
번식력이 어마어마하다는데 대단합니다. 화장실에도 이렇게 푸름을 넣는다는 건 저는 생각도 못했어요. 어, 팁을 많이 얻어가네요. 음, 이 언니는 결혼을 늦게 했고, 어, 결혼을 할 당시에 그 오피스텔에서 거주를 했는데, 제가 집을 사야 된다는 얘기를 할 때 둘이 굳이 집이 필요 없다라는 단호한 말에 제가 설득을 못했어요. 그런데 지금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고 그 남동생이 집을 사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그 이억이 넘는 돈을 이제 전세금을 올려달라는 집주인의 요구에 어 약간 짜증도 나고 그래서 차라리 집을 사기로 했답니다. 정말 축하할 일이죠. 중요한 건 집을 사고 나니 일억이 현재 올랐다고 합니다. 좋은 결정을 내리신 걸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지금 같은 시기에는 집을 사는 게 돈 버는 길이고 전세보다는 내 집에서 편안하게 거주하는 것이 정말 옳은 답인 것 같아요. 어, 지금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집은 그냥 사세요. 어차피 거주하셔야 되고 내가 대출금을 갚는다고 하더라도 그 이자의 부분은 전세 대출 금액과 비슷하고 또 거주하시는 동안에 집값은 오르니 이만한 재테크는 없답니다. 마음 편하게 사시고 꼭 한 단계 점프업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는 그래도 내 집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. 그때 살걸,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 알았더라면, 이런 후회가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공부는 필요한 것 같아요. 재테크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. 꼭 사세요. 집을 사세요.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